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영상의학과 이덕희 교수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비파열 뇌동맥류 코일 색전술의 두 가지 대표적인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혈전 형성에 의한 뇌경색 발생, 요걸 말씀했었죠. 오늘은 그 얘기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말씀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모신 분이 있는데요. 우리 이동환 선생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3월 1일부터 의정부 을지병원 신경과에서 근무하게 된 이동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좋은 말씀 나눠보도록 하죠.
예.
예. 제가 우리 이동환 선생님을 모신 이유는 지난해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가지고 학회에서 발표도 하시고 논문도 출판을 하셨어요. 아산병원에 계실 때 이제 연구했던 내용이잖아요. 이제 그 내용을 한번 같이 풀어보시죠.
예.
예, 이 논문이군요. 지금 제목에서 모든 게 다 나와 있는데 연구가 어떤 연구였죠?
예, 요즘에는 그 뇌동맥류 치료에 있어서 코일 색전술은 굉장히 대세가 되었는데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혈전증의 발생이 혈관을 막아 뇌경색을 만들게 되는 주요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혈전증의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항혈소판제를 시술 전에 미리 복용을 시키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혈전증은 완전히 예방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죠?
예, 그게 예전부터 시술 도중에 발생한 혈전증은 마이크로 카테터를 2개 이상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항혈소판제에 내성이 있다든지 그리고 그 스텐트나 코일의 사용 때문에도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시술하기 전에 항혈소판제를 미리 이제 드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아스피린을 드리게 되는데 그걸로 부족해서 또 하나 더 이중약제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
예, 예.
이 연구를 하게 된 무슨 계기가 있었나요?
예, 저희가 좀 주로 궁금했던 점은 혈전증이 시술 중에 어느 시기에 발생을 하고 또 어떤 부분에서 시작하면서 또한 이제 항혈소판제를 사용하면서 적절한 대처 후에 환자의 예후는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산병원에 계실 때 그 지난 자료들을 한번 쭉 다 분석을 해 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환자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 주시죠.
예, 저희는 2013년부터 2018년 초까지 비파열 뇌동맥류 환자를 모아봤는데요. 그 환자들이 이제 코일 색전 시술을 했고, 동맥 내 혹은 정맥 내로 항혈소판 주사제제인 tirofiban이라는 약을 사용했던 경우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시술하는 중에 저 약을 쓰지는 않는데 저 약을 썼다 그러면 어떤 혈전증이 생겼다고 볼 수 있는 환자분들이니까 좋은 우리 연구 대상군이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연구에서 뇌출혈이 생겼던 파열성 뇌동맥류 환자들은 제외를 시켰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환자에서 아스피린과 클로피도그렐이라고 요 두 가지 항혈소판제를 5일에서 10일간 복용을 하였고 시술 시작 후에는 항응고제를 사용했던 환자들이었습니다.
그렇죠. 저희들이 비파열 뇌동맥류로 코일 색전술을 하시게 되는 경우에 스텐트를 쓸지 안 쓸지 그런 거 상관없이 최소한 5일, 길게는 이제 한 열흘 정도 이제 요법을 하죠.
예.
그죠? 그러면서 이제 시술 중에는 당연히 혈액 응고가 조금 덜 되게 항응고제를 주사를 하면서 시술을 하니까요.
네.
그러나 모든 분이 다 똑같은 조건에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연구에서 주한 포인트는 뭐였죠?
예, 저희가 가장 궁금했던 것은 혈전증의 발생 시기입니다. 이제 시기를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시술 도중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시술 중에 발생한 혈전이고요. 두 번째로는 즉각적인 혈전이고 시술 종료 후에 24시간 이내에 발견된 혈전입니다. 세 번째는 지연 혈전증이라고 해서 시술 후 24시간 이후에 발생한 혈전증으로 정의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혈전증이 생긴 분들이니까 그분들이 혈전증이 언제 최초로 발견됐느냐, 그걸 보셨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혈전증이 발생하는 위치도 조금 특징적인 게 있었나요?
예, 그렇습니다. 첫 혈전이 발생하는 위치를 스텐트에서 발생하는지 혹은 코일 때문에 발생하는지를 나눠 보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 첫 코일이 들어가는 시간과 첫 스텐트가 들어가는 시간을 저희가 재봤습니다.
예, 시술 시작 시점부터 시작해서 최초로 혈전증이 언제 발생했느냐, 그 시간이죠. 그 시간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사실 혈전증이 발생한 거를 인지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아주 좋은 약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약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저희가 혈전이 시술 도중에 발생을 하면 tirofiban이라는 항혈소판제 주사 제제가 있습니다. Tirofiban은 glycoprotein 2B3A의 억제제로서 보통 혈소판의 활성화와 스롬빈 생성이 시술 도중에 혈전증 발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를 억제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흔히 알고 계시는 아스피린과 비슷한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건 주사 제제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정맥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실제로 카테터에다가 넣어가지고 동맥내로 혈전을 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보니까 전체 시술했던 분들 중에 한 얼마나 이런 혈전증이 발생했던가요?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1613명의 비파열 동맥류 환자에서 시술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 중에 tirofiban 약제가 사용된 경우는 26명이었습니다. 더 세분화해서 말씀을 드리면 시술 도중에 발견된 환자가 18명이었고요. 시술 종료 후 24시간 이내에 발생한 환자가 5명, 그리고 24시간 이후에 발생한 환자가 3명이었습니다.
그 중에 스텐트를 쓰신 분들도 좀 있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한 반수 이상에서 스텐트를 사용을 하였고요. 스텐트를 사용하지 않았어도 코일 때문인지 혈전이 생긴 환자도 12분이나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스텐트 사용을 했다고 꼭 혈전증이 많이 발생한 거는 아니더라, 이런 우리 관찰을 했다, 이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예.
스텐트를 했건 안 했건 이제 그 혈전증이 발생을 했는데 그걸 인지한 시점, 그게 얼마나 되던가요? 시술 시작 시점부터.
예, 그 첫 코일이라든지 스텐트가 들어간 다음에 혈전증이 발생하기까지는 평균 38분 정도 소요가 되었고요. 그리고 tirofiban을 사용하기까지는 저희가 평균 한 19분 정도 걸렸습니다.
근데 이 혈전 발생이 항상 문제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어떻든가요?
수술 후에 뇌경색 여부 확인을 위해서 26명의 환자들 중에 21명에서 MRI 확산 강조 영상을 시행해 봤는데요. 뇌경색이 확인된 경우는 전체가 아니라 65% 정도만 발견이 되었고요. 뇌경색이 발생하지 않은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MRI를 시행한 환자에서 반수가 안 되는 환자에서만 증상이 발생했는데 한 20% 정도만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채로 퇴원을 하였습니다.
증례를 한번 보여주시죠.
예, 먼저 첫 번째 케이스는 61세 여자 환자였고요. 뇌동맥류는 전 교통동맥이란 곳에 있었는데요. 코일 색전술을 무사히 마치고 나서 마취해서 회복하는 도중에 신경학적 이상 증상이 발생을 해가지고 다시 혈관조영술로 확인을 했던 경우입니다. 그래서 tirofiban을 사용한 다음에 혈전이 녹아서 다시 재개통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 MRI 확산 강조 영상에서는 좌측 전두엽에 아주 자그마한 뇌경색이 생긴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증례는 43세 남자 환자였고요. 이번에는 우측 중대뇌동맥의 첫 번째 분지부에 발생한 뇌동맥류 케이스였는데요. 이번에는 스텐트를 사용해서 코일 색전술 시술 도중에 혈전이 발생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앞에 환자분이랑 좀 다르게 스텐트를 사용했고 때문에 카테터도 두 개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tirofiban을 사용하였고 재개통을 하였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MRI에서 뇌경색이 발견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사실상 그 시술 중에 발견되면 우리가 즉각적으로 조치를 할 수 있는 거고, 그죠?
예.
근데 시술이 끝나고 병실에서 관찰을 하고 있는 동안 증상이 나타났을 때도 병원에 있으니까 바로 즉각적인 조치가 가능한데, 문제는 이제 퇴원 이후에 발생되면 조금 지연해서 대처될 그런 가능성이 많잖아요.
예.
그와 같이 지연되어서 발생한 분들이 얼마나 되던가요?
예, 그 26번 중에 한 3분 정도가 퇴원 후에 다시 뇌졸중 증상이 생겨서 다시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은 입원하고 계신 동안 발견이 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조치가 가능한 거고.
예.
그래서 그 전체 1600여 분에 대한 이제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니까 혈전증이 발생한 빈도가 1.6%로 나왔습니다. 그죠?
예.
그럼 요 서울아산병원의 1.6%라고 하는 요 성적이 다른 연구자들의 발표한 거하고 비교가 가능하던가요?
예, 다른 논문들에 따르면 비파열 뇌동맥류의 시술에 있어서 혈전증의 발생은 한 1.7%에서 7.6%까지도 다양하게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수치는 좀 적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요즘에 시술을 많이 하는 이 건수를 생각해 보면 적지만은 않은 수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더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항혈소판제 사용하는데 빼먹지 않고 잘 <laughs> 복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예.
그래서 그 1.6% 26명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됐는데, 그 중에서 심하든 심하지 않든 증상이 발생한 분은 12분이군요.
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 12분들에 대한 추적 결과도 보셨어요?
예, 저희가 뇌경색 환자들의 예후를 관찰할 때는 3개월 단기 예후를 관찰을 하게 되는데요. 예, 26명 중에 무증상은 20명 가까이 되었고, 그리고 경미한 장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정도가 4분이었고, 일상생활에 다소 도움이 필요한 장애가 남은 분이 2분가량 되었습니다. 즉, 26분 중에 92%에서 좋은 예후를 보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결과를, 이거는 이제 우리 최근 5년간의 결과잖아요.
예.
그죠? 최근 결과가 이렇게 좋고 임상적으로도 이런 문제가 발생해도 아주 좋은 예후를 보이는 분들이 많은 이유는, 물론 영상도 좋아지고 기술도 좋아지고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그 항혈소판제를 저희 의료진들이 아주 적절하게 잘 사용하고 좋은 약이 있기 때문에 큰 덕을 보고 있지 않나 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예.
이 연구를 수행하시면서 더 느끼신 게 있으셨으면 조금 더 부언을 좀 해주시죠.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혈전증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항혈소판제를 미리 복용을 하는데요. 예, 혈전증은 코일 색전 시술에 있어서 일정 케이스로 발생하는 피치 못할 합병증으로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저희 환자들 중에서도 24분이 두 가지 이상의 항혈소판제를 이미 복용하는데도 불구하고 혈전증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혈전증은 코일을만 사용했던지 스텐트를 사용했던지 상관없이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고요. 보통 시술 도중에 발견되는 게 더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tirofiban 항혈소판제 주사를 적절하게 사용한다면 혈전을 녹여서 재개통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리를 해보면 시술 도중에 혈전증이 발생하는 것을 빨리 인지하는 것이 적절한 치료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생각이 됩니다.
빨리 발견하는 게 좋은 임상 경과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이런 말씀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이상과 같이 해서 좀 내용이 어려울 수 있었는데요. 근데 저희 시술을 하는 의료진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항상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항혈소판제의 적절한 사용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 시술을 하는 저희들도 주의해서 또 시술을 하고, 그리고 시술이 끝나고 나서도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 즉각적으로 대응을 함으로써 피할 수 있는 합병증 중에 하나가 아닐까 하는 게 우리들의 생각이고요. 앞으로도 저희들 좋은 진료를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시술을 받으려고 지금 생각하고 <laughs> 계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이동환 선생님 준비하신 거 이렇게 말씀해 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